예, 말씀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예, 하박국 어, 강해. 예, 우리가 네 번째 시간인데요. 하박국의 주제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에 이제 반대되는 개념이 무엇이냐면 의인은 믿음이 아니라 행위나 뭐 이 세상의 것으로 산다라는 것으로 이해를 하면 됩니다. 믿음. 아, 믿음이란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님 믿는 자로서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 죽으셨고 누구든지 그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죄사함의 은혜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 은혜를 주신다는 사실. 그래서 믿음, 믿음이란 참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예수님을 믿습니다 해야 돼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을 믿습니다. 믿습니다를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래서 아주 많이 믿을 때는 믿 하면서 막 굉장히 오래 해야 돼요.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길을 물어보면은 어디 어디 찾아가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가면 됩니까? 그러면은 일로 쭉 가면 됩니다. 얼마나 가요? 쭉. 얼마나 가요? 쭉 가면 됩니다. 쭉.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이 어떤 이 감정적인 이 표현을 많이 쓰죠. 서양 사람들, 아니, 백 미터 가면 되고요. 뭐 오 킬로미터 가면 되고요. 그렇게 표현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쭉 가면 됩니다. 쭉. 근데 어디가 끝나는지 잘 몰라요. 그냥 표현을 합니다. 네, 그래서 믿습니다도요. 정말 서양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이 믿는 그리스도인들 와서 놀라는 게 뭐냐면요, 이 통성 기도에 놀란다라고 합니다. 통성 기도. 서양 사람들은 막 그렇게 뜨겁게 기도하는 게 없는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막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왜 그렇죠? 쌓인 게 많아서요. 쌓인 게 많아서. 네, 누가 특히 많이 쌓이죠? 남자예요, 여자예요? 여성들이 얼마나 쌓인 게 많습니까? 항상 가정에서, 사회에서 쌓인 게 많아서 늘 눈물로 우리 여성분들이 하나님의 교회에 와서 바닥을 적시며 그렇게 부르짖으며 기도했는데, 통성 기도, 특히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했을 때 서양 사람들이 <laughs> 굉장히 놀란대요. 쥐야, 주여, 아, 주여, 이 주여 삼창하는 것. 예. 그리고 또 뭐, 또 서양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보고 놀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찬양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하죠? 여러분 잘 모르겠지만요, 이렇게 움직여요. 가로로. 찬양할 때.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 여인. 말 안 해도 자연스럽게 어떻게 해요? 좌우로. 근데 기도하면 어떻게 돼요? 세로로 흑이요. 하나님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고.
근데 서양 사람들은 그걸 안 한대요. 그걸 모른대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찬양하면 좌우로 몸이 좌우로 움직이고, 기도하면 앞뒤로 움직이고, 예, 그게 우리도 모르게 쌓여 있다라고 합니다. 참 하나님께서 극성맞은 우리나라 이 민족을 귀하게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진 아, 이 놀라운 모습. 자, 그러면서 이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가 이 하박국의 주제인데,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은 믿음의 반대가 여기서 무엇이냐? 행위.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행위. 근데 여러분, 사람은요, 이 본성적으로 눈에 보이는 걸 원해요. 근데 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고요, 믿음도 보이지 않고 영생도 보이지 않고 천국도 보이지 않고 안, 보이지가 않아요. 정말 소중하고 귀한 것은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믿음이 무엇인지 모르지만 바라는 것들의 실상, 우리가 정말 바라고 소원하는 것들이 우리 삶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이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보이지 않지만 정말 저 사람을 보면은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 바라는 것들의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의 삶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이 말은 의인이 되는 것, 여기서 의인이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의롭게 되었다, 죄사함을 받았다라는 의미에서 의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인이 되는 것, 성도가 되는 것은 어떤 행위, 우리가 노력하고 어떤 뭐 성과를 얻어서 뭐 눈에 보이는 업적을 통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얻게 된다는 사실. 이것이 바로 하박국이 강조하는 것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이 신약시대에 와서도 계속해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해서 로마서에서 강조하고 있고요. 이것이 이제 천오백 년도에 종교개혁 당시에도 마틴 루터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이 신칭의의 복음이 증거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이 말은 우리가 의인이 된다는 것은 행위나 눈에 보이는 업적으로, 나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된다라는 사실 굳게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하박국 이 장 구 절 이하에 보면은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하나님을 부인하고 사랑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모르고 죽는지 모릅니다. 세계 인구가 얼마일 것 같아요, 여러분? 세계 인구. 네, 팔십이억이래요. <laughs> 팔십이억. 근데 천구백칠십오 년도에는 인구가 한 사십억 정도였대요. 전 세계 인구가 사십억 정도였는데 지금 한 팔십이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전 세계 그 인구가 그렇게 되는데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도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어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래서 여러분, 이 복음이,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했던 복음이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우리에게 전파되었고, 이제 다시 한번 그 복음이 전파되지 않은 곳에 뭐 독재국가라든지 뭐 아주 극단적 이슬람 세력이라든지 아프리카나 어떤 오지라든지 그러한 곳에 복음이 증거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복음이 증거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제야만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이 땅에는요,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 팔십이억이나 되는 세계 많은 사람들 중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 중에 기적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요, 그냥 믿고 싶어서 믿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의지와 열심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창세전서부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셨다는 이 에베소서의 말씀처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큰 영광인 줄 믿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많아요. 세계 팔십이억의 인구 중에서 아직도 복음을 한 번도 듣지 못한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지만 정말 주님이 오시기 전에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에 가득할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독교의 세계관은요, 그 역사관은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고 하나님이 창조할 때가 있으면 모든 것을 심판하여 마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는 뭐라고 시작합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래서 처음에는 하나님이 천지 창조를 시작을 해요. 그리고 마지막은 어떻게 될까요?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심으로 말미암아 진리로 이 땅을 심판하시고 끝을 맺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성경의 요한계시록으로 이제 마무리되고 있지요. 그래서 우리는 늘 시작과 끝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살아가는 자입니다. 여러분에게 확실한 것은 무엇이죠? 여러분은 다 죽는다라는 사실이에요. 이거는 부인할 수 없는 진리예요. 세상 사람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동일하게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은 죽임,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냐? 성경은 죽음 이후에 영원한 심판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영혼들은 죄로 말미암아 지옥의 형벌에 다 떨어질 수밖에 없는 자이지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자에게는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예수님 믿는 자는 세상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을 받았고 마침내 구원 얻는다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입니다. 자, 성경에 보면은 구약과 신약이 있고요. 하나님의 천지 창조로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서 최초의 인간이 살았던 곳이 무엇이죠? 에덴 동산이에요. 에덴 동산. 근데 에덴 동산은 성공했습니까? 실패했습니까? 네, 인간들의 범죄로 말미암아 인간들이 결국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쫓겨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실패가 있을 수 있어요? 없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무에서 유를 만드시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아니십니까? 하나님에게는 절대 주권이 있으시고 그 하나님의 주권대로 세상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의 실패가 있으세요? 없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 눈에 보이기는 에덴 동산에서 실패한 것처럼 보이지만 마지막 때에는 하나님께서 승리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 하나님은 다 모든 것을 아세요. 아담과 하와 최초의 사람이 비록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범죄하게 되었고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었지만 결국 하나님, 우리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들을 해방시켜 놓을 것이다. 구원하여 놓을 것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에 보면은 요한계시록에 천년왕국이라는 말이 나와 있죠. 그래서 뭐 이제 신학적으로 보면은 뭐 전천년설이다, 무천년설이다, 후천년설이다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그런 걸 다 차지하고 우리는 성경에 나온 대로 믿으면 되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대로 그냥 믿고 따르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실패했던 인간들은 결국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새 예루살렘, 우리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면서 천년 동안 왕노릇하면서 이렇게 살 것이다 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분명한 건 무엇이냐면 에덴 동산에서 실패했던 인간의 모습들이 바로 예수님을 통하여서 새 하늘과 새 땅, 바로 천년 동안 왕노릇하면서 회복하고 완성하실 것이다 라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살았지만 그들은 결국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추방을 당하게 되죠. 실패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면서 구약시대가 나오죠. 구약시대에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같은 족장, 그 다음에 광야 생활을 거치면서 또 사울왕, 다윗왕 비롯해서 왕정시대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탄생을 계기로 해서 이제 신약시대가 이어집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시대가 이루어지고요. 여러 가지 시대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순교의 시대, 그 다음에는 복음이 이제 로마의 국교로 인정이 되면서 국교로 인정되는 시대. 하지만 그것이 이제 장기화되면서요, 바로 이제 중세교회의 타락한 모습으로 인하여 암흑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다 천오백십칠 년에 종교개혁이 일어나면서 다시 한번 성경으로 돌아가자, 초대교회 모습으로 돌아가자 라면서 종교개혁 시대를 맞이하게 되고, 이제 선교시대를 맞이하여서 예루살렘에서 시작했던 복음이요 땅끝까지 증거되고 바로 우리나라, 이 조선이란 나라에도 바로 복음이 전파되게 되죠. 천팔백팔십오 년 언더우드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이 땅에 복음을 전하게 되면서 선교시대, 복음이 확장되는 시대. 그러면서 우리나라도 이제 복음이 전파된 지 백사십여 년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우리가 세상 종말, 이 끝자락에 있는 종말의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무엇이 남아있나요, 여러분? 이제 우리 주님이 다시 하늘로 승천하신 같이 이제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님의, 예수님의 재림이 남아있다. 할렐루야. 근데 언제 오세요? 언제 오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물어볼게요. 임신을 했어요. 임신을 했는데 언제 태어나요? 뭐 지금은 이제 사실은 수술을 해가지고 몇 년 몇 월 며칠 수술하면은 제왕절개를 해서 하지만 예전에 아기 낳을 때는요, 어땠어요, 여러분? 날짜를 정확히 알아요? 시간을 알아요? 모르잖아요. 그런데 확실한 건 뭐, 뭐예요? 이제 점점 때가 됐다라는 거예요. 아이를 낳을 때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정확하게 몇, 몇, 몇 월 며칠 몇 시에 나올지는 몰라요. 마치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이 그와 같다는 거예요. 잉태된 여인이 아이를 낳을 때가 다가왔는데 분명히 그 날과 그 시는 모르지만 임박해 있다. 상황적으로 임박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의 재림은요, 이단들, 뭐 이전에 다미선교회처럼 이단들 천구백구십 년대 몇 년 몇 월 며칠 우리 하나님이 오신다면서 흰옷 입고 막 기다렸는데 안 왔죠? 그렇게 몇 년 몇 월 며칠 그렇게 오시는 것이 아니라 상황적으로 임박해 있다라는 거예요. 상황적으로. 근데 분명한 것은 여인이 임신을 하고 이렇게 배가 불러오면 이제 상황적으로 마지막에 왔다라는 것을 알 수 있듯이요, 우리 주님의 재림이 임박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상황적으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적으로 보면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는데요. 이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 이십오 장에도 보면 주님의 종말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와 있죠. 마지막 때가 되면은요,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 재난들이 많이 일어나요. 지진이 일어나고요. 전염병이 막 이렇게 돌고요. 가장 큰 특징이 무엇이냐면 사랑이 식어지는 거예요. 사람들 사이에. 지금 여러분 얼마나 사람들 사랑이 식어졌어요. 부모님을 모시지 않고요. 부모님 세계여행도 한 번도 보내주지 않고 요즘엔 누구랑 떠나요? 예, 요즘에는 <laughs> 이 여행 패키지 상품이요, 애완견하고 해외여행하는 상품이 그렇게 많대요. 서울에 공원을 만들려고 그러는데 땅덩어리가 좁잖아요. 그러니까 이 연천에다가 개 공원을 만든대, 개 공원. 그리고 개 화장터도 만든대요. 예. 지금은 이제 개판이에요. 예. 개가 최고인 시대가 됐어요. 이 말은 무슨 뜻이에요? 사람들이 극단적 이기주의에 빠졌다라는 거예요. 뭐든지 자기중심이에요. 자기중심. 개를 키우는 이유가 뭐예요? 자식을 키우면은 그만큼 헌신하고 돈과 시간과 모든 것들 쏟아부어야 되고 내가 희생해야 되니까 싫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는 어때요? 개나 고양이는 내가 얼마든지 키우고 있다가 뭐 싫으면 버릴 수도 있는 거고요. 처분할 수도 있는 거고.
그건 나를 위해서 투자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극단적 이기주의의 한 모습, 우리 사회의 단편적인 모습입니다. 아니, 부모님은 해외여행 보내지도 않으면서 어떻게 개는 해외여행을 같이 떠날 생각합니까? 이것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극단적 이기주의의 모습, 사랑이 식어진 모습입니다. 이것이 바로 다 모두가 우리가 종말의 징조의 모습이라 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가장 대표적인 것이 무엇이냐면 가장 전도하기 힘든 유대인들이요, 예수님을 믿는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지금 삼 년 가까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그곳에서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일어난다라고 해요. 그들을 우리가 크리스찬, 그리스도인이라 부르지 않고 뭐라고 부르냐면 그들의 언어로 Messianic Jew라고 부릅니다. Messianic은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고요. Jew는 유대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 중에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자들을 Messianic Jew라고 하는데 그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어요, 여러분? 그 여러 가지 많은 징조들 중에서 보면은 이스라엘이 결국 이천 년 동안 나라가 없다가 나라가 세워지고요. 그곳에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려고 하는 막 시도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러한 것들이 다 마지막 때의 종말의 징조입니다. 지금은 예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이 누구인지 다 극단적 개인주의 속에서 사람들이 살아가지만 이제 우리 주님이 오시고 이 땅을 회복시킬 그 날이 오면은요, 물이 바다를 덮인 같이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날이 얼마나 기다려지고 얼마나 그 날이 우리에게 소망을 줍니까? 지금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전파하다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순교를 당합니까? 부산에 있는 새기록교회 손현보 목사님 아직도 체포되어 있죠. 감옥에 가 있잖아요. 우리 윤석열 대통령 이 감옥에 있으면서 시편 말씀을 열심히 읽어서 많은 위로를 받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황교안 전 총리도 지금 체포돼서 감옥에 가 있죠. 네, 황교안 총리도요, 신학까지 공부해서 전도사까지 하셨던 분이에요. 근데 지금도 감옥에 가 있습니다. 그들이 왜 그렇게 감옥에 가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데 마지막 때가 되면 이토록 핍박이 있고요, 고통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 우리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이 땅의 죄악은 점점 관영하여 가고요. 이제는 점점 기독교를 탄압하는 그런 대환란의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보면은 칠 년 대환란이라는 말도 사용되고 있는데요. 우리가 대환란을 잘 통과하여서 다시 재림의 예수님을 맞이하기까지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